2023년 11월 7일에 주시는 하나님의 말씀은 시편 86편 11절의 말씀입니다. 시편 86편 11절의 말씀을 봉독합니다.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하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 아멘. 오늘 본문인 시편 86편의 표제어는 다윗의 기도라고 되어 있습니다. 즉 시편 86편 전체가 다윗의 기도인 것입니다. 그중 86편 6절은 여호와여, 나의 기도에 귀를 기울이시고 내가 간구하는 소리를 들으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의 기도는 간절한 기도이며 전심을 다하는 기도였음을 알 수 있습니다. 이러한 필사적인 기도한 다윗은 시편 150편 중 절반에 가까운 73편을 기록한 것은 이처럼 다윗이 매일의 삶을 또 간절한 기도의 삶의 결과라고 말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면 다윗은 무엇을 위하여 그렇게 열심히 기도의 삶을 살아왔을까요? 먼저 현재 다윗의 상황을 살펴보면 오늘 본문인 시편 86편 1절은 여호와여, 나는 가난하고 궁핍하오니 라고 하였습니다. 지금 다윗은 경제적으로 가난하였는데 그 가난의 정도가 궁핍이라고 말할 정도로 생존의 위협을 느낄 처절한 가난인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또 오늘 본문인 시편 86편 7절에는 나의 환난 날에 내가 주께 부르짖으오리니 주께서 내게 응답하시리이다 라고 하였습니다. 즉 다윗은 생존의 문제뿐만 아니라 또 여러 문제와 환난을 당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생존의 굶주림으로 또 환난을 당하고 있는 다윗은 간절히 기도함으로 이 경제의 위기와 삶의 고통을 극복하기를 원하였을 것이다 라고 생각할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런데 다윗의 기도는 우리의 기도와 다른 점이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다윗이 구한 것은 단순히 먹을 문제를 위하여 또 문제 해결만을 위하여 기도한 것이 아니었기 때문입니다. 오늘 본문인 시편 86편 2절은 나는 경건하오니 내 영혼을 보존하소서. 내 주 하나님이여 주를 의지하는 종을 구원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자신의 굶주림과 환난보다는 자신의 경건과 거룩의 믿음을 먼저 생각하고 있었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자신의 영혼을 보호하여 주시고 지켜주시기를 간절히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한 시편 86편 4절은 주여 내 영혼이 주를 우러러 보오니 주여 내 영혼을 기쁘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배고픔의 문제 해결이 아니라 영혼의 기쁨을 위하여 하나님께 기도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또 시편 86편 11절에 보면 여호와여 주의 도를 내게 가르치소서. 내가 주의 진리에 행해 오리니 일심으로 주의 이름을 경외하게 하소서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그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 말씀을 가까이 하고 하나님을 더 깊이 알아가는 믿음의 삶을 위하여 기도하였던 것입니다. 끝으로 시편 86편 12절은 주 나의 하나님이여 내가 전심으로 주를 찬송하고 영원토록 주의 이름에 영광을 돌리오리니 라고 하였습니다. 다윗은 경제적인 궁핍과 어려움 가운데서도 하나님의 영광을 먼저 구하는 삶을 살았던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이처럼 오늘 하루도 우리는 문제를 만나고 고통을 당하기는 하겠지만 다윗처럼 영혼의 구원을 먼저 생각하는 우리가 되어지며 말씀을 깨달아 가까이 하는 삶이 되어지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사는 이 하루 되어지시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사랑이 많으신 아버지 하나님, 이 한날을 우리에게 주셨사오니 이 하나님의 아름다운 날들을 하나님의 영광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무엇보다도 믿음을 지키기 위하여 우리의 육신을 경건함과 거룩함으로 지켜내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세상은 요동치며 또 여러 어려움과 환난이 닥쳐오겠지만 우리는 육신의 만족을 위하여 살지 아니하게 해주시고 영혼을 위하여 살게 하여 주시고 영혼을 위하여 사는 하나님의 백성들이 되어지게 하여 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의 소망이 하늘 나라에 있사오니 주여 이 한날에도 인내하게 하여 주시고 소망을 잃지 않은 하늘애교회 성도들 되어지게 하여 주옵소서. 감사를 드리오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렸사옵나이다. 아멘.